안녕하세요. 이천십구 년 더블유지투어 사 차 대회 우승자 일팔칠구 김채원 프로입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드라이버 잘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어, 드라이버는 아이언과 다르게 채가 좀 길기 때문에 어, 어드레스 자체가 좀 서, 이렇게 상체가 서져 있겠죠. 거기서 티, tee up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언보다는 훨씬 더 공이 왼쪽에 위치해 있고요. 그리고 드라이버를 잘 올려치기 위해서 이제 어퍼 블로우라고 하죠. 다운 블로우로 치시면 거리가 안 나게 돼요, 드라이버는. 그래서 어퍼 블로우로 치셔야 되는데 이때 어퍼 블로우로 잘 치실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어, 백스윙을 하고 저는 멈췄다가 치는 연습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. 드라이버를 치, 칠 때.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백스윙을 하고 멈췄다가 빵! 이렇게 하시게 되면 리듬적으로 훨씬 더 공을 올려치시기 쉬우실 거예요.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빈스윙도 해보시고 공도 이렇게 쳐보시면은, 어, 훨씬 더 드라이버를 편하게 잘 치실 수 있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일팔칠구 김채원 프로였습니다.